이천이십오 학년도 서울시립대학교 수시 학생부 교과 전형입니다. 지역균형 선발 전형이라고 불리는 이 학생부 교과 전형에 크고 작은 변경점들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다빈치입시연구소 최태영소장입니다. 자, 오늘은 서울시립대학교의 이천이십오 학년도 주요 변경사항과 그에 따른 입시 전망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서울시립대학교의 종합전형은 학생부 종합전형 일 면접형과 학생부 종합전형 이 서류형으로 나눠지는데요. 이천이십오 학년도 서울시립대 종합전형이 크고 작은 변화들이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그 변화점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학생부 종합전형 일 면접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총 삼백육십구 명을 선발하는 전형입니다. 면접형 전형에서는 약간의 변경사항들이 있는데요. 먼저 지원 자격입니다. 전년도인 이천이십사 학년도엔 지원 자격에 모집 단위별 인재상 부합이라는 문구가 적혀 있었는데 이 문구가 삭제됐습니다. 또한 전형 방법에는 면접평가의 비중이 강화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사 학년도의 전형 방법은 일 단계에서 서류 백으로 삼 배수 선발한 후 이 단계에서 면접평가 사십 퍼센트를 반영해서 최종 선발하였지만 면접평가의 비중이 강화되어 이 단계에서 면접평가 오십 퍼센트를 반영하여 최종 선발합니다. 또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이천이십사 학년도와 동일하게 적용하지 않습니다. 다음 학생부 종합전형 이 서류형입니다. 서류형 전형은 전년도인 이천이십사 학년도와 비교했을 때 좀 큰 변화가 있는 전형입니다. 먼저 모집 인원이 크게 증가했습니다. 전년도인 이천이십사 학년도는 총 팔십 명을 모집했는데 두 배가 넘는 모집 인원인 백팔십오 명을 선발합니다. 전년도는 서류형 전형에선 자연계열 인원을 선발하지 않았지만 이천이십오 학년도는 자연계열에서도 육십이 명을 선발합니다. 그리고 면접형 전형과 마찬가지로 지원 자격에 모집 단위별 인재상 부합이라는 문구가 삭제되었습니다. 전형 요소는 이천이십사 학년도와 동일하게 서류 백으로 일괄 선발합니다. 그리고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신설되었습니다. 단 경영학부는 적용하지 않습니다. 신설된 최저학력 기준은 아래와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천이십오 학년도 서울시립대학교 수시 학생부 교과 전형입니다. 지역균형 선발 전형이라고 불리는 이 학생부 교과 전형에 크고 작은 변경점들이 있습니다. 일단 지역균형 선발 전형에서 크게 두 가지 변경점이 있는데요. 먼저는 모집 인원 축소입니다. 이천이십사 학년도엔 총 이백삼십 명을 선발했지만 이천이십오 학년도엔 전년도 대비 다소 축소된 총 인원 백구십사 명을 선발합니다. 전형 요소는 기존과 동일하게 학생부 교과 백으로 일괄 선발합니다. 또한 진로 선택 과목의 반영 교과가 확대되었습니다. 전년도인 이천이십사 학년도는 국어, 수학, 영어, 사회 교과 중 상위 세 과목 반영하였지만 이천이십오 학년도엔 진로 선택 과목 반영의 실질적 영향력이 증대되어서 계열별 반영 교과 통합 및 전 과목을 반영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학년도 지역균형 선발 전형은 석차 등급 및 성취도로 평가된 전 과목이 반영된다는 거 유념하셔야 됩니다. 지역균형 선발 전형에 지원하기 위해서는 소속 고등학교장의 추천을 받아야 합니다. 학교별 추천 인원은 열 명 이내이며 각 고등학교는 학교장 직인이 날인된 추천자 명단을 지정기간 내에 공문으로 제출해야 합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천이십오 학년도 서울시립대학교의 종합전형, 교과전형의 특징들과 크고 작은 변경사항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자, 그러면 이에 따른 입시 전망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역균형 선발, 모집인원 축소 등으로 인해서 교과 전형을 준비해온 수험생들은 본인이 지원하고자 하는 모집 단위의 모집인원 변화를 반드시 확인하시고 지원 전략을 수립해야 할 것입니다. 면접형의 경우에는 면접 비중의 확대 및 서류형 선발 모집 단위의 확대로 인하여 일부 합격자 등급 컷이 낮아지는 결과가 나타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면접에 자신이 있다면 적극적으로 지원해 보기를 권해드리겠습니다. 또한 전년도에는 세 개의 모집 단위에서 총 팔십 명만을 모집했던 서류형이 이번 학년도에는 총 백팔십오 명으로 크게 확대되었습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 충족에 자신이 있고 서류에 자신이 있는 학생들은 서울시립대학교 서류형 전형에 적극적으로 지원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